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다음을 구하시오. 일 번. 적어도 한 번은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. 자, 일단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생각을 해봅시다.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졌으니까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삼십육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적어도 한 번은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려면 일단 두 번 모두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해봅시다. 그러려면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 생각해봐야겠죠. 첫 번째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일, 삼, 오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니까 그때 경우의 수는 삼. 두 번째 주사위를 던져도 일, 삼, 오 중에 하나 나와야 되니까 그때 경우의 수도 삼. 그래서 두 번 모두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구가 됩니다. 그러면 두 번 모두 홀수가, 홀수의 눈이 나오는 확률은 전체 삼십육분의 구, 그래서 사분의 일이 되겠죠. 그럼 적어도 한 번은 짝수가 나올 확률은 전체 확률 일에서 두 번 모두 홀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. 일 번의 정답은 사분의 삼입니다. 이 번 적어도 한 번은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. 자, 그러면 두 번 모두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오지 않을 경우의 수 생각을 해봅시다. 육의 약수는 일, 이, 삼, 육이니까 눈이 나오지 않을 경우는 뭐나 뭐가 나오면 돼요? 그렇죠. 사나 오가 나오면 되죠. 그때 경우의 수는 이. 그 다음에 한 번 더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오지 않아야 되니까 계산하면 사가 됩니다. 그럼 그 확률은 삼십육분의 사 약분하면 구분의 일이 되겠죠. 그럼 적어도 한 번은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전체 확률 일에서 두 번 모두 육의 약수의 눈이 나오지 않을 확률 구분의 일을 빼주면 되니까 구분의 팔이 됩니다. 이 번의 정답은 구분의 팔입니다. 남학생 네 명, 여학생 세 명 중에서 두 명의 총무를 뽑을 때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이 뽑힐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생각해 봅시다. 남학생 네 명, 여학생 세 명, 즉 일곱 명의 학생 중에 총무 두 명을 뽑는 거죠. 그래서 일곱 명의 학생 중에 총무 두 명을 뽑는데 총무는 두 명 이렇게 탁 뽑으면 되니까 순서에 상관없죠. 그래서 이렇게 중복되는 수 이로 나눠줍니다. 자, 그러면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이십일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명 모두 남학생이 뽑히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그러면 남학생 네 명 중에서 두 명의 총무가 뽑히는 거예요. 그럼 이때도 중복되는 수 이로 나눠주면 이때 경우의 수는 육이 되겠죠. 그러면 두 명 모두 남학생이 뽑히는 확률은 전체 이십일분의 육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삼으로 약분하면 칠분의 이가 되겠죠. 그럼 적어도 한 명은 여학생이 뽑힐 확률은 전체 확률 일에서 두 명 모두 남학생이 뽑히는 확률 칠분의 이를 빼주면 되겠죠. 정답은 칠분의 오입니다.
서로 다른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질 때 적어도 한 개는 앞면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일어나는 모든 경우의 수 생각해 봅시다. 서로 다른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거죠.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, 즉 이의 세제곱 팔이 됩니다. 세 개 모두 뒷면이 나오는 경우의 수. 세 동전 다 모두 뒷면, 뒷면, 뒷면이 돼야 되니까 그때 경우의 수는 일이죠. 그러면 그때의 확률은 팔분의 일이 됩니다. 그럼 적어도 한 개는 앞면이 나올 확률은 전체 확률에서 세 개 모두 뒷면이 나올 확률 팔분의 일을 빼주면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팔분의 칠입니다. 치료율이 칠십 퍼센트인 약으로 세 명의 환자를 치료할 때 적어도 한 명이 치료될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치료율이, 치료율이 칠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환자 한 명이 치료될 확률은 백분의 칠십이죠. 약분하면 십분의 칠이 됩니다. 그럼 환자 한 명이 치료되지 않을 확률은요? 전체 확률에서 치료될 확률을 빼면 되니까 십분의 삼이 되겠죠. 그럼 세 명 모두 치료되지 않을 확률 생각해 봅시다. 첫 번째 환자도 치료 안 되고 두 번째도 치료가 안 돼, 세 번째도 치료가 안 돼요. 그럼 천분의 이십칠이 되는 걸 알 수 있죠. 그럼 적어도 한 명이 치료될 확률은 전체 확률에서 세 명 모두 치료되지 않을 확률 천분의 이십칠을 빼면 되겠죠. 계산하면 천분의 천 빼기 이십칠이니까 천분의 구백칠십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천분의 구백칠십삼입니다.